자, 꽃구름 속에 박두진 시 한번 보죠. 꽃바람, 꽃바람 반복법이죠. 마을마다 훈훈히 불어오라 그랬네요. 훈훈하다, 촉각적 이미지입니다. 불어오라 그랬으니까 명령형이죠. 명령형. 소망과 기대를 드러내고요. 복사꽃, 살구꽃, 화안한 속에 시각적이고요. 구름처럼 직유법이고요. 꽃구름, 꽃구름 반복법, 화안한 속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대구법. 복사꽃, 살구꽃에 대응하는 게 구름, 꽃구름, 구름, 꽃구름, 화안한 속에 반복되고요. 꽃가루 뿌려 마을마다 진한 꽃향기 풍겨라 그랬거든요. 후각적 이미지가 되겠죠. 자, 후각도 있고 촉각도 있고 시각도 있으니까 감각적 이미지가 많이 사용되고 있죠. 자, 그 다음 추위와 주림에 시달리어 추위와 굶주림. 선생님이 가난은 춥고 배고픈 것으로 형상화된다라고 했죠. 그죠? 추위와 굶주림에 시달려 한 겨울 내내 움치고 떨며 살아나온 사람들. 아마 가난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겠죠. 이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뭐가 드러나? 연민이 드러난다라고 할 수 있고요. 서러운 얘기, 서러운 얘기 반복법 다 까맣게 잊고 꽃향에 꽃향에 반복법 취하여 아득한 꽃구름 속에 쓰러지게 하여라. 여기서 꽃구름 속에 쓰러진다는 것은 꽃구름 속에서 살게 하여라 이거죠. 나비처럼 직유법 쓰러지게 하여라. 그래서 봄날의 꽃향기를 맞으며 지난날의 뭘 잊기를? 아픔을 잊기를 바라는 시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